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1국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정기세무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개별 납세자에 대한 사항은 제가 답변드리기 어려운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6년에 삼성전자가 해외 페이퍼 컴퍼니에다가 특허권을 넘겨가지고 사용료 지급받는 방식으로 세금 탈루해가지고 국세청에 추징액 대략 5천억 원 정도 부과한 적 있죠.
또한 개별 특정 납세자의 사항이라서 제가 세금 부과 내역은 말씀을 못 드리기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코로나19로 이 일각에서는 국가경제가 비상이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세무조사 자제해야 된다면서 이번 정기 세무조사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조성하거나 아니면 세무조사를 유예해야 된다는 일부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2020년 상반기 매출이 107조 3,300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14조 5,500억 원의 실적을 달성한 것으로 이제 공시를 했거든요. 게다가 전년 동기에 비해서 영업이익은 13% 이상 증가했고요. 이번 3분기의 영업이익도 12조 3천억 원으로요. 작년 동기 대비 58.1%가 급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로 이 관광이나 서비스 산업들은 타격을 받지만 IT나 전자기업들은 오히려 혜택을 받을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상한 바도 있고요. 삼성전자는 또 코로나19하고 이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이득을 보기도 했기 때문에 정기 세무조사의 유예 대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서울지방국세청에서 그 정기 세무조사 들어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세계 초일류 제조기업이 부끄럽게 세금 탈루 행위를 여전히 하고 있는지 확실히 점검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